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맨땅의 비앤비입니다.
저는 달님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달림빌라에 와 있는데요. 여기서 바로 도보 1분 거리에 베트남 식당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Phở Hòa 갈게요.
네, 여기 평점도 좋아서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갑시다. 갑시다.
자, 여러분 여기 달림빌라고요. 이렇게 바로 앞에도 베트남 식당이 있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거 바로바로 주문해서 드실 수 있고요. 오늘 저희가 가는 곳은 달림빌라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도보 1분 거리에 있는 식당입니다.
와, 날씨가 좋아요.
아, 오늘 날씨 좋지?
Phở Hòa, Hòa 쌀국수.
네, 쌀국수 파는 곳이고요. 메뉴는 이렇게 나옵니다. 쌀국수 4만 동, 치킨 쌀국수 45,000동, 냉누이도 5만 동. 가격 정말 저렴하거든요. 그럼 먹으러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세요.
분위기가 예쁜 집입니다. 가볼게요. 자, 여러분 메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림아, 너는 뭐가 제일 좋아?
Phở bò 좋아요.
쌀국수?
근데 오늘은 분짜
분짜 먹을 거야?
먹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대부분 쌀국수가 퍼보만 있는 줄 아시지만 보시면은 하노이 국수인 분짜도 있고 베트남 부침개예요. 반새우도 있고 아침 식사로 반미도 드실 수 있고 이렇게 종류가 많이 있거든요. 저희 시켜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분짜 하나.
응.
이거 월남쌈 먹어볼까?
월남쌈.
베트남 말로 뭐야?
월남쌈. Gỏi cuốn tôm. Tôm nướng 새우.
새우가 들어간 월남쌈.
음.
달림이는 쌀국수 먹고 싶어?
쌀국수?
쌀국수도 팔아.
응.
달림이도 처음 와봐?
처음 봤어요.
나도 처음 와봐. 다음에는 달림이가 추천하는 베트남 음식점을 한번 가볼까?
예.
근데 대부분 진짜 맛집은 강 건너편에 있잖아. 배고프다.
저도요.
달림아, 근데 우리 오늘 여기 달림빌라 왜 왔어?
우리는 선반 선반 설치하고 온수기도 확인해요.
선반 설치하고. 여러분, 저희 달림빌라에 1층에 방이 하나, 2층에 방이 4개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인수인계 받을 때는 태양광으로 물을 데워가지고 뜨거운 물이 나온다고 들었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전 객실에서 뜨거운 물이 나오는지까지는 확인을 안 하고 인수인계를 받았거든요. 그런데 1층에는 뜨거운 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laughs> 손님 얘기 많으세요.
<laughs> 그래서 손님이 달님이한테 피드백을 주신 거예요. 1층에는 뜨거운 물이 안 나와요 라고 해서 저희가 집주인한테 연락을 해봤는데 2층만 연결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손님 보고 계신가요? 저희가 손님의 피드백을 받아들여서 온수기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오시게 된다면은 그때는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다음에도 꼭 놀러와 주시고, 달님이는 손님한테 카톡 한번 보내주세요. 우리 온수기 설치했어요 라고 보내주세요.
예, 예, 예.
이렇게 저희가 아직 처음 시작이라 서툰 점이 많아요. 서툰 점이 많지만 피드백 주시는 거 바로바로 반영을 해가지고 반영을 해서 조금 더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맨땅에 B&B가 되려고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찾아주시면 좋은 인연으로 또 여행 즐겁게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해드릴게요. 오시면은 실제로 달님이가 체크인, 체크아웃 서비스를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만나보시면 더 귀여울 거예요. 달님이 한국어 실력도 평가를 좀 해주시고요.
예.
나중에는 꼭 한국에 같이 가볼 수도 있겠죠?
네. 나중에 우리 1등 있으면 한국에
지금 달님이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저희가 그 외교부에서 공모하는 공모전에 응모를 했었어요. 이제 메콩 지역에 있는 국가들과 한국 간의 이제 연관성을 가지고 저희가 그 응모를 했었는데 망고 하우스에서 영상을 찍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영상이 1분 30초짜리 영상이 올라온 거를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보셨을 텐데 저희가 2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2등을 하게 되었는데 우리 달님이랑 따이가 여권이 없다 보니까 이제 그 수상자에 한해서 한국에 이제 초청이 돼서 수상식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저희가 그 순위 발표가 수상식 딱 2주 전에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베트남에서 여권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지? 저 2주가 걸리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한국 가는 비자를 받는데도 약 3주 정도가 소요가 돼서 물리적인 시간상 갈 수가 없는 상황이 돼가지고 달님이는 한국에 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슬퍼요.
제 망고하우스에서 저희끼리 재밌게 영상을 찍어보면 어떨까 하면서 이제 큰 기대 없이 시작한 영상이었는데 저희가 정말 감사하게도 수상을 하게 되어서 수상을 받으러 갑니다. 달님이랑 같이 못 가는 거 정말 아쉽지만 내년에 또 응모할 거지?
내년에는 우리 한국에 갈게요.
내년에는 꼭 1등 해가지고
1등!
한국에 같이 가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제 음식이 나왔고요.
보여드릴게요. 베트남에 오실 때 이런 부분 알고 오시면은 또 주변 분들한테 얘기도 해주시고 재미난 이야기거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생긴 게 퍼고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기는 국수는 분이에요.
예.
그래서 분이 들어간 국수, 퍼가 들어간 국수가 나뉩니다. 그치? 달님아, 미꽝의 미도 국수 이름이지?
예, 맞는데.
맞지? 그래서 여러분, 베트남에는 한 종류의 쌀국수만 있는 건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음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월남쌈이 나왔거든요.
월남쌈.
월남쌈이 나왔고요. 거의 핸드폰 크기만한 월남쌈이 나왔다는 거. 그러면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먹어볼게요. 쌀국수.
예.
여러분, 이렇게 숙주를 주고요. 숙주랑 민트를 줍니다. 여기 고수 들어갔어요?
언니 레몬 막 해주세요.
싫어요.
왜 싫어요?
<laughs> 이렇게 지금 옆에 사이드로 레몬이랑 고추를 주는데요. 저는 요 레몬에 넣기 싫어가지고 레몬을 안 넣어서 먹을 거고 우리 달님이는 레몬을 넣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뜬
어? 소스, 소스.
소스하고 싶어요?
아, 소스 아니? 나는 달님이는 소스 좋아하잖아. 언니는 소스 안 좋아해.
그럼 그냥 먹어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평범한 쌀국수예요. 평범한. 엄청 맛있다 이런 거 아니고, 맛없는데 아니고 그냥 베트남에서 흔히 먹을 수 있는 쌀국수 그런 느낌이에요. 달님이 어때?
오케이?
우리 달님이 표정은 그냥 먹어줄만 한데?
응.
그런 느낌. 그냥 평범한 쌀국수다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 월남쌈 크기가 정말 이만합니다. 보시면 이만해요. 먹어볼게요. 소스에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월남쌈도 흔히 드실 수 있는 월남쌈인데 재료가 신선해요. 그리고 안에 이제 덜 익은 망고가 들어있고, 얘가 원래 달님아 이거 소스 뭐라고 하지?
예.
느억맘? 소스가 다른 소스인 것 같아. 먹어봐. 무슨 소스예요? 느억맘 소스는 아닌 것 같은데? 무슨 소스예요? 여기 소스가 느억맘 소스긴 한데 다른 소스보다 덜 단 느억맘 소스여서 약간 더 새콤한 맛이 강합니다. 여러분 분짜는 이렇게 지금 이 국물이 새콤달콤한 국물이에요. 이 국물이 새콤달콤한 국물이고, 전체적으로 이쪽 지역이 간이 세지 않은 것 같아요. 한국 분들이 많이 가시는 데 가면은 시고 달고한 맛이 좀 강렬하게 표현이 되는데 조금 외곽 쪽으로 벗어나기만 해도 맛의 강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사실 매일매일 베트남 음식을 먹는 사람의 입장으로서는 이 맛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많이 가시는 식당이라던가 유명한 식당들은 간이 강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무난하게 평범한 맛이다. 사실 저는 그래서 여기 식당들은 사실 점심, 저녁은 여행 오셔서 맛있는 음식을 즐기시기 위해서 많이 즐기시니까 아침 식사를 간단하게 하시는 분들은 2, 3천 원으로 쌀국수, 월남쌈을 즐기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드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달님빌라 놀러 오신 분들은 옆으로 걸어서 1분만 오시면은 이렇게 로컬 식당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셔서 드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달님이 얼굴만 하네. 얼굴만 하지, 그치?
응.
<laughs> 어때? 맛이 없는 것 같은데? 표정이? 달님이의 표현을 번역하자면 그냥 먹을 수 있어요.
응. 그냥 먹.
맛있지 않아요. 평범해요. 맞아?
응. 그리고 손님은 아침에 외부 바닥 청소했어요.
손님이 청소도 깨끗하고. <laughs>
손님 저에게 이야기했어요. 아침에 내가 일어났어요. <laughs>
저희가 손님이 체크인 하시기 전에 청소를 하거든요. 근데 달님빌라에 오신 손님분들 중에서 이제 저희가 달님빌라가 나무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낙엽이 떨어지거든요. 저희가 이제 체크인 전 그리고 체크인 하신 이후에는 이제 단독으로 사용하시는 거니까 별도의 요청이 있지 않은 이상은 숙소에 찾아가지 않아요. 근데 이제 손님이 체크아웃 하시는 날도 그 앞마당을 쓸어주셨다고.
그리고 수영장도 <laughs> 청소했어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청소해주고 가시는 손님도 드무시거든요. 앞마당도 쓸어주시고 수영장도 청소해주시고 정말 인상에 깊은 손님이셨어요. 2월 달에 또 놀러 오시겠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때는 저희가 오시기 전에도 꼼꼼하게 청소를 하고 그때는 시간이 되신다면 저희가 커피 한 잔이라도 대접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달님이가 너무 기억에 남는 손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손님한테 하고 싶은 말.
보세요.
손님아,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 빌라에 청소했어요. <laughs>
여러분, 현장에서 우리 달님이랑 대화하시면 이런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 달님이의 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보실 수가 있어요. 저희 빌라를 선택해 주시고 즐겁게 즐기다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달님이에게 피드백 주신 결과로는 재밌게 놀고 가셨다고 피드백을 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저희 빌라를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달님이한테 사장님 무섭지 않냐고 많이 물어보신다고 하는데 제가 그렇게 무서운 사장님은 아닙니다. 다만 달님이가 일을 더 잘할 수 있도록 가끔, 아주 가끔 혼을 내긴 하지만 우리 달님이가 워낙 긍정적인 친구이다 보니 제가 잘 가르쳐서 같이 우리 달님이가 매니저가 되는 그날까지 잘 가르치고 있고요. 저희 달님빌라 망고하우스에 놀러 오시면 달님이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 저희가 손님들의 요구사항이나 이런 피드백은 그때그때 반영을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는 맨땅에 비앤비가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 저희 점심 식사도 이제 끝 마쳤고요. 또 다시 이제 선반 설치랑 온수기 설치 마무리를 하러 가야 됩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